그런 부분들이 이 시간에 전혀 생각을 아니겠지만은 최근에 이제 실제로 아파트의 세금이나 이런 것들이 환경 보호도 걱정해야 되고 더 이 환경 부분에 더 깊이 갖게 되는 그런 상황일 것 같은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
네, 다 같이 인사드리고 착석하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영탁 역을 연기한 이병헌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어, 민성 역을 연기한 박서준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많은 관심 가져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박보영입니다.
정말 어, 더위가 많이 힘들었고요. 그거 말고는 음, 뭐 연기를 이 역할을 음, 잘 표현하고자 받는 스트레스는 당연히 좋은 스트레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게 어려운 점이라고 딱히 생각하지는 않고요. 어, 그보다 이제 어, 아파트 세트라든지 이런 주변 환경들을 굉장히 음, 현실감 있게 많이 준비를 해주셔서 오히려 집중하는 데도 더욱 더 도움이 많이 됐었던 현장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저도 앞부분은 너무 동감하고요. 저 개인적으로는 어, 명화를 그리고 싶었는데 자꾸만 박보영이 튀어나와서 그걸 <laughs> 좀 잠재우느라 조금 힘들었는데 그걸 이제 감독님께서 옆에서 잘, 어, 도움을 많이 주셔서 잘 끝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게 잘, 제일 힘들었어요. <laughs> 네.
배우분 중에 한 분 정도 이렇게 답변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배우분께도 대표로 한 분 정도 답변을 요청 주셨는데 혹시 첨언하실 내용이 있으실까요?
뭐 딱히 드릴 말씀은 없고요. 어, 지인들한테 새로 공개하는 영화가 뭐냐고 얘기해서 아 이게 이제 콘크리트 유토피아라는 영화인데 어, 세상이 다 무너졌는데 그 아파트 하나만 남아 있었다. 이 설정으로 시작이 영화가 된다. 그랬더니 대뜸 묻는 게 어느 시공사냐고, 어느 회사에서 지은 거냐고 이런 얘기를 해서 어, 한참 웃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네, 답변 감사드립니다. 이어서 다음 질문 받도록 하겠습니다. 우측 중앙에 계신 기자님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 어, 저 박서준 배우님이랑 박보영 배우님께 질문 있는데요. 어, 두 분이 부부 호흡을 펼치셨는데 그걸 보신 소감이 궁금하고 어떤 서로의 변해가는 모습이나 서로의 이렇게 항상 이렇게 이웃을 생각하는 모습을 보면서 서로의 모습을 보면서 어떠셨는지 좀 소감 궁금합니다.
네, 저도 어, 이, 이 작품을 촬영을 하고 정말 이 년? 이 년 만에 이제 보게 돼서 더 좀 신선하더라고요. <laughs> 신선하고 촬영할 때 생각도 나고. 근데 이제 결과적으로는 음, 이 둘의 관계가 이제 제가 삼자로 이렇게 보려고 노력을 했는데 참 짠하다라는 생각이 가장 많이 들었던 것 같고, 그것도 아쉽다라는 생각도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더 예쁜 모습도 보여줄 수 있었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도 들고, 네, 그런 아쉬움과 약간 짠함이 좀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저도 뭐 비슷한데요. 저희의 그 꽁냥꽁냥을 많이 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께는 조금 아쉬울 수도 있지만, 아, 그래도 현실적인 부부의 모습을 좀 보여드린 거에 만족하고 싶고요. 아, 기회가 되면 또 나중에 꽁냥꽁냥한 작품으로 <laughs> 호흡을 맞춰서 또 보여드리면 되지 않나, 네, 그런 바람입니다.
음, 네. 그 두 배우분의 꽁냥꽁냥한 모습을 혹시 보고 싶으시면 극중에 민성이가 운영하고 있는 인스타그램을 만들었어요, 저희가. 그래갖고 그 영화를 보시기 전에 그 인스타그램을 보고 오시면 이 재난 전에 이 두 사람이 어떻게 어떻게 꽁냥꽁냥하게 지냈는지 좀 보실 수 있을 것 같고, 전사 같은 거니까 영화를 보실 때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저도 기사 찾아보는 걸 정말 좋아하는데요. 오늘 어, 어떻게 보셨는지 정말 너무 궁금해서 집에 가서 계속 새로 고침을 할 것 같은데 너무 잘 부탁드리고 어, 일단 귀한 시간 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영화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어, 네. 어, 저도 정말 오랜만에 이 영화 어, 촬영한 장면들을 보면서 음, 굉장히 여러 가지 생각이 많이 스치더라고요. 촬영을 할 때 당시에 그리고 뭐 민성이를 어, 캐릭터를 뭐 만들어가는 그런 과정들 여러 가지 생각들이 많이 들어서 좋았던 시간이었는데 어, 그렇게 어, 이 작업을 하면서 쌓인 시간들이 오롯이 음, 관객분들에게 잘 전달됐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오늘 어, 상처받는 사람이 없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아, 먼저 어, 이렇게 관심 갖고 여러분들 몇 시간 동안 어, 여기에서 이제 영화를 보셨는데 너무 관심 가져주셔서 감사드리고 저 또한 뭐 리뷰를 어, 정말 기대하면서 기다리겠습니다. <laughs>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
네.